맞아요. 오늘 저희와 함께 여러분이 보내주신 흥미로운 자료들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기대됩니다.
이번 주제는요. 어린이 그림책 속에 은근히 숨어있는 편견, 또 뭐랄까, 고정관념 같은 것들을 좀 넘어서는 그런 이야기들을 나눠볼까 해요. 자료로 주신 토론 노트를 보니까 특히 샌드위치 바꾸기, 그리고 운수 좋은 날, 또 하나하나의 친절, 이 세 권이 중심이 되더라고요.
맞아요. 이 책들이 각기 다른 방식으로 중요한 메시지를 던지고 있죠.
네, 그래서 이 얘기들이 어떻게 타인을 좀 더 이해하게 만들고 또 우리가 가진 선입관들에 대해 질문을 던지는지 그런 걸 좀 깊이 파헤쳐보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좋습니다.
먼저 샌드위치 바꾸기부터 보죠. 가장 친한 친구인 쌀마하고 릴리가 나오잖아요.
네, 그렇죠.
서로 점심 메뉴가 다른데 하나는 후무스고 하나는 피넛 버터 젤리 샌드위치. 이걸 보고 서로 윽, 역겨워 이렇게 말하면서 갈등이 확 생기죠.
네, 그 장면이 참 상징적이에요.
이게 나중에는 막 반 전체 애들이 음식을 던지고 싸우는 걸로까지 번지잖아요.
맞아요. 음식이란 게 아주 일상적인 건데 이걸 통해서 문화적 차이에 대한 그 뭐랄까 첫 반응이랄까요? 그게 어떻게 오해랑 집단 갈등으로 쉽게 커질 수 있는지를 딱 보여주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건 그 다음이에요.
그렇죠. 그냥 싸우고 끝나는 게 아니라 애들이 좀 부끄러움을 느끼고 용기를 내서 서로 한 입 먹어볼래 하면서 상대방 음식을 맛보잖아요.
바로 그 지점. 그게 핵심이에요.
직접 먹어보니까 어, 괜찮네 하면서 편견이 까지는 거죠. 거기서 더 나아가서 세계 음식 축제 같은 걸 열자고 제안까지 하고요.
네, 바로 그거예요. 다름에 대한 막연한 거부감이나 혐오감이 어떤 구체적인 경험 그리고 공감을 통해서 해소될 수 있다는 걸 아주 잘 보여주는 거죠. 심리적으로 봐도 낯선 것에 대한 부정적인 감정을 이제 긍정적인 접촉 경험으로 좀 상쇄시키는 그런 과정인 거고요. 그 수채화 삽화도 두 아이가 되게 비슷하면서도 다르다는 걸 잘 표현해주고 있고요.
아, 그렇네요. 샌드위치 바꾸기는 그런 문화적 배경 차이에서 오는 오해를 다뤘다면 다음 책 운수 좋은 달은 좀 다른 각도인 것 같아요. 사람을 판단할 때 외모나 어떤 통념 같은 거요. 그런 고정관념에 우리가 얼마나 쉽게 빠지는지 보여주는 것 같더라고요. 시작은 여우 집에 아기 돼지가 딱 나타나면서부터죠.
네, 여우는 와, 오늘 횡재했다 이렇게 생각하죠.
그렇죠. 완전 운수 좋은 날이라고. 근데 이야기가 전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잖아요.
맞아요. 여기서 완전 반전 있죠. 아기 돼지가 전혀 뭐랄까 약하거나 순진한 존재가 아니에요. 오히려 여우의 그 식탐이나 기대를 교묘하게 이용하죠.
맛있는 식사 차려내라, 따뜻한 물로 목욕시켜라, 마사지까지 해달라. 요구할 거 다 하고 결국에는 유유히 빠져나가잖아요.
아, 맞아요.
그 약한 돼지 그리고 교활한 여우라는 아주 전형적인 동물 우화의 틀을 완전히 뒤집어 버리는 거죠.
네. 특히 마지막에 돼지가 수첩을 딱 꺼내보는데 거기에 다음 방문할 동물 리스트 뭐 곰, 늑대 이런 이름이 적혀 있는 거 보고 아, 정말 무릎을 탁 쳤어요.
그렇죠. 이게 우연히 찾아간 게 아니라 처음부터 다 계획된 거였구나 싶더라고요. 이게 단순히 영리하다는 걸 넘어서서 혹시 뭐 사회적으로 약자라고 여겨지는 존재들이 생존을 위해 사용하는 어떤 전략? 뭐 이렇게까지 볼 수도 있을까요? 어우, 네. 충분히 그렇게 해석할 여지가 있다고 봐요. 상대방의 욕망, 그러니까 여우의 식탐 같은 걸 정확히 파악하고 그 상황 자체를 자기한테 유리하게 만들어가는 그 돼지의 모습이요. 우리가 누군가를 아, 저 사람은 약자야 라고 딱 규정해버릴 때 그 이면에 있는 어떤 지능이나 계획성 같은 걸 얼마나 쉽게 놓치고 있는지 그런 걸 좀 생각하게 만드는 거죠. 물론 이 돼지의 방식이 계속 성공할 수 있을지는 또 다른 문제겠지만요.
그렇겠네요. 자, 앞선 두 이야기가 오해를 풀거나 아니면 예상을 뒤엎는 반전을 보여줬다면 마지막으로 살펴볼 하나하나의 친절은 분위기가 좀 다른 것 같아요. 좀 더 현실적인 무게감이 느껴진달까? 특히 하지 않은 행동의 결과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 같아서요. 새로 전학 온 마야라는 아이가 나오는데 옷차림이 좀 낡았다는 이유로 따돌림을 당하죠.
네, 맞아요. 클로이라는 주인공 아이가 마야한테 다가가고 싶어 하면서도 계속 망설이거든요. 친구들 눈치도 보고. 근데 그렇게 망설이는 사이에 마야는 그냥 다른 학교로 훌쩍 떠나버려요. 여기서 선생님이 그 친절의 파문 비유를 해주시잖아요.
아, 네. 돌멩이 던지는 거요?
네. 작은 친절 하나가 물결처럼 긍정적인 파장을 일으킬 수도 있지만 반대로 베풀지 못한 친절, 그 기회를 놓쳐버린 것은 돌이킬 수 없는 후회나 안타까움으로 남는다는 거죠. 기회가 항상 있는 건 악이라는 메시지가 좀 묵직하게 다가와요.
그렇네요. 듣고 보니 이 세 권의 책이 정말 각기 다른 각도에서 관계의 복잡함 또 선입견의 문제를 건드리고 있네요. 그 문화적 다름에 대한 편견, 샌드위치 바꾸기였고 또 힘의 균형이나 겉모습에 대한 고정관념, 운수 좋은 날, 그리고 무관심이나 소외가 가져오는 결과, 이게 하나하나의 친절, 이렇게요.
네, 맞습니다. 공통적으로는 결국 겉으로 보이는 것, 그 너머의 진실이나 상대방의 입장, 그리고 또 우리 자신의 편견을 한번 돌아보게 만든다는 점이 있죠. 여러분께서는 이 이야기들 중에서 어떤 부분이 가장 인상 깊으셨을까요?
혹시 여러분의 경험이나 주변 세상과 좀 연결되는 지점이 있으셨는지 궁금하네요.
오늘 이렇게 살펴본 것처럼 어린이 그림책이라는 게 단순히 그냥 재미만 주는 게 아니라 우리 안에 공감 능력을 키우고 또 세상을 보는 어떤 비판적인 시각을 길러주기도 하고요. 때로는 정말 우리 마음속 깊이 박힌 고정관념에 대해서도 한번 질문을 던져보게 만드는 그런 강력한 매체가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이런 질문을 드려보고 싶어요. 이 책들은 그래도 나름의 교훈이나 어떤 해결의 실마리 같은 걸 보여주면서 끝나잖아요. 근데 현실에서는 우리가 명백한 사실이나 직접적인 경험 앞에서도 그 뿌리 깊은 편견이라는 게 참 쉽게 변하지 않는 경우를 너무 자주 보게 되거든요. 그렇다면 이런 이야기를 통해 얻는 깨달음을 넘어서서요. 우리 사회나 개인 안에 정말 단단하게 자리 잡은 그 편견의 벽을 실질적으로 허물기 위해서는 궁극적으로 무엇이 더 필요할까요? 한번 고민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생각해 볼 거리네요. 오늘 저희와 함께 이 깊은 이야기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고맙습니다.